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자월드 그랜드슬램 강사 Jae-ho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27강, 드디어 마지막 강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아쉬워하시는데요. 저도 정말 많이 아쉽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여러분들 27강 하는 동안 엄청 실력 많이 느셨죠? 제가 다른 건 몰라도 부수에 대해서는 확실히 알려드렸으니까요. 그걸 토대로 뭐 다른 2급이나 1급도 그렇게 준비하시면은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마지막 27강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나오는 게 임금 황자입니다. 임금 황. 임금인데 뭐가 임금 황이냐? 일단은 임금 왕자부터 아셔야 돼요. 임금 왕. 임금 왕자는 대부분 아시죠? 그쵸? 근데 이 위에 백자가 하나 더 들어갑니다. 백자. 흰 백자. 그래서 이게 뭐냐? 이게 뭐냐 봤더니 뭐 한 두 가지로 설명할 수 있겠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이 왕이 전에 제가 그 선비 사두를 했지만 무슨 그 도끼 모양을 형상했다고 제가 말씀드렸나요? 이렇게 도끼 모양이에요, 이게. 이것도 원래는 이렇게 돼가지고 요 밑에가 좀 이렇게 된 거. 도끼 모양인데 이게 뭐냐면은 이게 무슨 도끼냐. 뭐 금도끼, 은도끼, 왕이 옛날에 나무 할 리도 없고 그게 아니라 예전에는 그 도끼가 뭐 권위의 상징 그런 걸 나타냈대요. 그렇게 해서 뭐 그 자리, 자기 좌정하고 그 앞에 이 도끼를 올려놓고 그 본인의 위엄이나 이런 걸 나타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거기서 나오는 자. 근데 이 위에 백자는 뭐냐 도대체. 이 도끼가 있으면 여기 자루가 있잖아요. 그쵸? 이 자루 있는 부분, 요 부분에 이런 장식을 했다고 합니다. 뭐 백자로 흰 백자 썼다는 게 아니라 여기 뭐 무슨 뭐 에메랄드 나무를 장식을 했겠죠. 막 멋있게 보이려고. <clears throat> 그냥 도끼면 완전 나무꾼하고 구별이 안 되잖아요. 그쵸? 그렇게 해서 여기에 그걸 했는데 장식을 했는데 이게 막 번쩍이는 그런 모양을 이 백자로 표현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그렇게 설명하는 방법이랑요. 이 왕자를 그냥 왕자로 보시는 거예요. 뭐 도끼 말고요. 왕자인데 왕이 어떻게 하고 있냐. 요 왕이 보통 면류관 같은 걸 쓰잖아요. 그쵸? 그렇게 해서 위에 모자를 쓰는데 여기 그 이마 있는데 제가 그림을 못 그리지만 여기 설명을 드리면요. 이렇게 얼굴이 있잖아요, 사람. 그러면은 여기 그 왕관 같은 거 썼을 때 요 부분, 이 이마 부분, 이 부분에 그 무슨 보석 같은 게 있겠죠? 그런 게 이렇게 빛나는 모양. 그런 걸 본떴다고 합니다. 그 두 가지 학설이 있는데 그 편하신 대로 외우시면 되겠고요. 보시면은 그래서 임금 황자라는 거. 임금 황이랑 임금 왕이랑 구별하셔야 됩니다. 임금 왕은 밑에만 있는 거고요. 황자는 위에 백자가 더 들어갔다. 그래서 뭐 임금이 더 희냐 뭐 그런 건 아니고요. 방금 설명드린 그 두 가지 그걸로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부수는 임금하고는 다르게 이렇게 흰 백자가 부수라는 거 아시겠죠? 그렇게 해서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황자 들어가는 거 황비, 황태자 많이 들어보셨죠? 황태자의 뭐 해가지고 예전에 그런 그 드라마도 있었는데, 그리고 황보, 황제, 뭐 황제폐하 막 그러죠. 그리고 황실, 그 임금이 사시는 그런 궁궐이죠. 황실. 그렇게 해서 황자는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왕자랑 좀 다르다. 흰 백자가 더 들어간다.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보실게요. 다음이 거칠 황자인데 거칠다. 여러분들. 거치는 게 뭐가 거칠까요? 뭐 성격도 뭐 까칠할 수 있겠죠. 근데 성격 같은 거는 어디서 파생돼서 나온 거고요. 좀 거칠다. 거칠다는 건 뭔가 그 잡초가 연상되지 않으세요? 저만 연상되나요? 그 잡초가 좀 막 거칠게 자라고 막 야생의 그런, 그래서 막 <clears throat> 거칠게 자란 사람 보고 아, 저 잡초 같은 놈이야 막 이러잖아요. 그쵸? 그런 것처럼 잡초가 좀 거칠어요. 그쵸? 이렇게 만져봐도 막 이렇게 거칠거칠하잖아요. 막 부드럽게 쫙 넘어가고 그러진 않죠. 만져봐도. 그런 것처럼 잡초를 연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잡초는 뭐다? 풀이다. 풀이면 부수는? 네. 역시 마지막 강의라 팍팍 나오시네요. 풀초입니다. 그리고 황자는 이렇게 해서 황자로 읽어요. 이 밑에 자체가 황자고요. 아니면은 이 뭐 물이 흐르는 것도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이 풀도 거칠지만 이 물이 만약에 그 비가 많이 와서 불어났다고 생각해 보세요. 막 거칠게 흐르죠. 막 물 불어 넘치는데 막 졸졸졸졸 흐르진 않겠죠. 막 거칠게 막 모든 걸 집어삼킬 정도로 그렇게 거칠게 흐르는데 그 물줄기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 밑에가 이 매천자에서 온 거잖아요. 그쵸? 그렇게 해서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망자는 뭐, 네, 좀 거친 의미니까 <laughs> 그렇게 아시면 되겠고요. 그렇게 해서 부수는 뭐다? 뭐가 거칠다? 바로 풀이 거칠다. 풀. 그렇게 해서 이 거칠 황자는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풀이 거칠다. 거칠황. 그래서 보시면요, 황음, 함부로 음탕한 짓을 하는 거죠. 그리고 황폐, 집이나 토지, 산림 같은 게 거칠어서 못 쓰게 되는 거예요. 뭐 황폐해지다 많이 들어보셨죠? 그렇게 아시면 되겠고요. 황당하다. 정말 황당하네. 뭐 이렇게 쓰고요. 황량하다, 황야, 황해의 무법자 아시죠? 그 아주 거친 들판에서 그 싸우는 무법자. 황야의 무법자라는 영화가 있는데 저는 못 봤어요. 여러분 중에 보신 분들 있나요? 나중에 좀 내용 좀 알려주세요. 그리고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뉘우칠 회자인데요. 여러분들 뉘우친다. 주로 막 그 잘못한 일을 뉘우치겠죠. 뭐 잘한 일을 아우 내가 왜 그렇게 잘했을까? 아우 죽겠어 이러면 주변에서 막 욕하죠. 야, 너 잘난 척하냐 뭐 이러는데 그게 아니라 잘못한 일을 뉘우칠 때 아우 그때 하지 말걸. 어디로 뉘우치죠 사람이? 제가 어디다 손댔죠? 예. 바로 쓰겠습니다. 저는 뉘우칠 회 이렇게. 마음으로 뉘우치죠 사람이. 마음으로 뉘우치는데 회자는 요 매자랑 비슷하잖아요. 발음이. 그렇게 해서 외우셔도 되겠고요. 아니면은 저는 그렇게 봤어요. 사람이 언제 주로 뉘우치냐? 여기가 사람이라고 그랬죠?
사람이 보통 부모님 돌아가실 때 그때 많이 뉘우쳐요. 그쵸? 저는 아직 살아계신데 그 돌아가신 분들 보면은 아, 좀 더 잘해드릴 걸, 내가 좀 더 효도할 걸 막 이런 생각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뉘우치시는데 이건 이제 어머니가 돌아가셨을 때 사람이 그 어머니한테 좀 더 잘해드릴 걸, 평소에 드시고 싶으신 거 더 사드릴 걸 뭐 이렇게 후회한다, 뉘우친다, 그렇게 이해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뉘우칠 회자고요. 부수는 어디로 뉘우치냐? 마음으로, 마음으로 뉘우쳐라. 그렇게 해서 마음 심이 부수입니다. 여러분들은 다 효자시죠? 효자, 효녀신데 그래도 뭐 혹시 잘못한 게 있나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이번 기회에 좀 더 그 부모님들한테 잘해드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저도 이걸 준비하면서 반성 많이 했거든요. 더 잘해드리려고요. 여러분들도 부모님들한테 잘해드리시고요. 다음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뉘우칠 회는 이게 훈음으로도 나왔어요. 그렇게 하시고 회한, 회오, 회개, 회개하라 뭐 아시죠? 그리고 후회, 후회도 참 참회한다 이럴 때도 이 회자를 쓰니까요. 알아두시고 이 배경적인 설명도 이거 보시면서 그 부모님한테 효도를 생각해 보세요. 다음 보시겠습니다. 품을 회, 품는다. 어디에 품는다, 사람이. 품는다. 물론 품에 품죠. 품 안에 뭐가 있죠? 마음, 심장이 있죠. 그렇게 해서 이 마음 심을 붓으로 씁니다. 그리고 회는 이게 회를 나타내요. 그렇게 해서 다른 그 한자에 보셔도 이 오른쪽에 이게 들어가서 회자를 나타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시면요, 이게 뭘 나타내느냐, 이 눈에서 눈물이 흐르는 모양이래요. 그렇게 해서 뭐 깊이 아실 필요는 없고요. 그냥 보시면은 이게 들어가면 회자로 읽는다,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부수는 이 마음의 심입니다. 마음으로 품는다, 사람 마음으로. 그 포용력도 그 마음이죠. 그렇게 아시면 되겠고요. 그렇게 해서 회의, 회유, 회유는 뭐 어루만져서 잘 달래는 거 뭐 이런 거고요. 창회, 수회, 감회, 감회가 새롭다 막 이러죠. 그런데 소회, 소회를 뭐 읊는다 뭐 그러는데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품을 회자 보셨고요. 다음은 이제 그을 회자, 그을 회자를 보시겠습니다. 긋는다. 뭐를 긋는다. 사람 뭐 선을 긋거나 무슨 뭐 표시를 긋죠. 그을 때 보통 펜을 쓰죠. 요새는 뭐 종이에 뭐 선이나 뭐 그럴 때 펜을 쓰는데 이게 배경이 언제예요? 고대 중국이죠. 고대 중국에서 막 뭐 펜이 있었을까요? 막 뭐 파카펜이나 무슨 사인펜으로? 아, 없었죠. 없었는데 그럼 뭘로 새기느냐? 뭘로 긋느냐? 뭐 종이에만 긋는 게 아니죠. 그 당시 종이도 없었잖아요. 아주 옛날에는. 그래가지고 칼로 그었다 그래요. 칼로 이렇게 나무나 새기면은 막 그어지잖아요. 그쵸? 그렇게 해서 표식을 하고 했는데 여기서도 칼로 그었습니다. 칼로. 그래서 칼도를 이렇게 붓으로 써주시면 되고요. 보시면요, 왼쪽에는 이게 그림 화자예요.
물론 여기서는 획자로 읽으려고 그렇게 발음으로 썼지만은 또 이 그림으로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옛날 뭐 암각화 같은 거 아시죠? 그 바위에 그린 거, 바위에 뭐 사인펜으로 그렸나요? 사인펜으로 그린 건 요새 그린 거예요. 요새 뭐 누구 왔다 간 그런 거는 아니고요. 그 칼로 새겨가지고 옛날 뭐 태양이나 뭐 곡식 이런 거 사람 그런 걸 그렸잖아요. 그쵸? 암각화도 그런 것도 이런 칼로 그었기 때문에 이 칼로 쓰시면 되겠고요. 이 획자는 화자 그림 그렸으니까 그렇게 또 아시면 되겠고, 화자, 획자 비슷하니까 음으로도 읽으셔도 된다는 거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그을 획자의 부수는 칼로 그어라. 칼로. 칼로. 저 펜으로 긋지 말고 그렇게 아시면 되겠고요. 그렇게 해서 그을 획, 이게 푸는 문제로 또 출제됐으니까요. 꼭 알아주시고요. 보시면은 구획, 획수, 기획, 기획할 때 기획 아시죠? 그리고 획기적이다. 아주 획기적인 거. 계획, 획책, 계획도 많이 쓰죠. 그때 이 획자를 쓴다는 거 꼭 알아두세요. 그래서 그을 획자, 이게 화자로도 읽고 획자로도 읽는데 여기서는 칼로 그림을 그리는 모습, 그림을 그은 모습, 그거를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보실게요. 얻을 획자인데요. 얻는다. 얻는다. 여기서는 사냥감을 얻는 걸 나타내요. <clears throat> 그냥 뭐 손으로 얻는 건 주로 손으로 얻겠죠. 그게 아니라 여기서는 사냥감. 사냥감은 주로 뭐 옛날에 날짐승도 물론 잡았지만 주로 길짐승을 많이 잡았죠. 이 뛰어다니는 걸 뭐 활로 쏘거나 뭐 돌로 치거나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 짐승을 나타내는, 이 개견이 개만 나타내는 게 아니라고 그랬죠. 그런 뭐 길짐승들, 이렇게 무태, 그러니까 땅에 다니는 생물들 전체를 포괄한다고 했으니까요. 이렇게 개견부수로 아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획자는 이 풀 밑에 숨어있는 이 새를 이렇게 손으로 잡는, 전에 이거 많이 보셨죠? 어디서? 이게 확자에서 보셨을 텐데, 확자에서 거둘 확자랑 구별해 두셔야 돼요. 거둘 확자는 요 왼쪽이 벼화입니다. 벼화. 벼화의 오른쪽은 똑같아요. 그렇게 해서 헷갈리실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보시면요. 얻는다, 뭘 얻느냐. 여기서는 그 사냥감을 얻는 거. 그리고 획은 거둔다. 뭐 사냥감을 거둔다 그러나요? 보통 거두는 거는 저런 사냥감을 거둔다 그래도 무슨 그 함정을 놨을 때 거두는 거죠. 그럼 거둔다는 표현 잘 안 하죠. 사냥감을 주로 잡는다 그러는데 그 수확을 거둔다 그러죠. 그 쌀 곡식을 거둔다 그러지 곡식을 뭐 잡는다 뭐 그렇게 표현 잘 안 하죠. 얻는다. 얻는다는 표현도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그렇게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의 부수는 이거였잖아요. 그렇죠? 벼화. 그래서 수확할 때 쓰니까는 곡식을 거둔다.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이거는 얻는다. 이 사냥감을 얻는다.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오른쪽은 똑같으니까 헷갈리실 수 있으니까요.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린 거고요. 그렇게 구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획득, 뭐 얻는 거죠. 그리고 남획, 포획, 그 다음에 어획, 어획량이라고 그러죠. 그 물고기 잡는 그 양을요. 그쵸? 그래서 어획량도 뭐 제한하고 하는데 이렇게 서로 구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른쪽이 똑같으니까요. 그렇게 해서 여기는 그 뭐 새를 얻는다 그렇게 외우셔도 되겠죠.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다음 보시겠습니다. 다음은 새벽 효자예요. 새벽. 여러분들 새벽에는 뭐가 떠오르죠? 새벽에? 그쵸? 새벽하면 딱 뭐가 떠오르잖아요. 그쵸? 머리에도 떠오르시겠지만 이 자연에서도요. 그쵸? 해가 떠오릅니다. 해가 떠오르고 효는 요랑 좀 비슷하잖아요. 요, 효. 이 요자는 제가 전에 말씀드렸어요. 이 요자는 제가 전에 요임금, 뭐 요순임금 할 때 이 요자를 쓴다. 근데 여기서 발음으로 쓰였습니다. 요, 효 비슷하니까요. 그렇게 해서 새벽 효. 이 부수는 당연히 해일이겠죠. 해가 뜨니까 새벽에. 그쵸? 그렇게 해서 효는 효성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효성, 새벽별. 그래서 효성 뭐 그런 회사 이름도 있고요. 여러 가지 효성 들어가는 게 많습니다. 그게 새벽별 같이 그렇게 그 반짝이게 빛나는 그런 거를 나타내죠. 그렇게 해서 여기도 효성이 출제됐습니다. 그리고 효로. 그 다음 새벽효라고 후능으로 또 출제됐어요. 그러니까 이거 보시면은 아, 이 해가 떠오르는데 이게 요, 효 비슷하지. 그래서 새벽효 그렇게 외우시면 정답이겠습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 보시겠습니다. 제후후요. 제후. 제후가 뭐냐? 그 왕은 아니고 예전에 그 봉건사회에서 그 왕 밑으로 이제 그 왕을 도와주는 각 지역의 그 뭐라 그러죠? 그 봉토라고 하나요? 그거를 받고 그 일하는 그런 사람들인데 제후가 일단 뭐죠? 제후가 사람이죠, 사람. 사람을 시키지 뭐 그 지방에 그냥 아무 뭐 사람 아닌 걸 시킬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다스리니까. 그렇게 해서 제후할 때는 사람이 있는 부수를 쓰고요. 후는 이렇게 해서 후를 나타내기도 하는데 그냥 뭐 제후가 옛날에는 그런 뭐 백성들을 다스리기도 하고 뭐 이것저것 뭐 들짐승 나오면 쏘기도 해야 되니까는 이 화살을 지니고 다녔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좀 모자랑 비슷하죠. 모자와 화살을 가지고 다녔다. 그렇게 저는 외우고 있는데요. 그렇게 아셔도 되겠고요. 아니면 뭐 화살이 예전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화살 곧은 걸 보고 성격도 저렇게 곧아야 한다 이렇게 생각했듯이 제후들도 이 한 그 어디죠? 뭐 수령이나 그런 그 마을의 거의 최고잖아요. 그렇죠? 나라 전체는 왕이 있지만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마음이 곧아야 그 지역의 그런 그 정치나 그런 게 잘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해서 이 화살을 갖고 다니면서 아, 나도 이렇게 곧은 정치를 해야겠다 뭐 그렇게 생각했다고 그렇게 외우셔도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렇게 해서 제후후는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 제후는 누구냐? 사람이다. 그렇게 해서 사람인을 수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해서 후자, 제후, 제후 아시죠? 제후국도 있었는데 왕후장상, 뭐 왕후장상의 씨가 따로 있느냐 뭐 그런 예전에 난 일으킨 사람이 그렇게 말하기도 했죠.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후는 여기서 넘어가고 그 다음에 빛날 휘, 빛날 휘자를 보시겠습니다. 휘. 근데 휘자는 그 군사 군자 있잖아요. 군사 군자 아시죠? 군사 군자가 휘자로 많이 읽혀요. 그렇게 해서 여기서도 군사 군자를 군으로 읽은 게 아니라 여기서 휘를 읽습니다. 뭐랑 붙으면 휘로 많이 읽혀요. 그렇게 하는데 왼쪽에 뭐냐? 보통 빛난다. 그러면은 제가 뭐 그동안 설명을 드렸는지 모르겠지만 태양이 빛나거나 뭐 불빛이 빛나거나, 그쵸? 그렇게 해서 보통은 이 해, 날일이나 이 빛, 이 불화자를 쓰는 게 보통이에요. 여러분들이 빛나다? 그래서 이 둘 중에 쓰셔도 그동안에 그 공부해 오신 거 정말 잘하신 거라고 저는 인정해 드릴게요. 원래는 거의 이렇게 쓰여요. 그렇게 해서 전 뭐, 예, 27강에 이 정도 쓰시면은 정말 만족합니다, 저는. 근데 여기서는 이거 두 개가 아니라 의외로 진짜 빛나는 거. 진짜 빛나는 빛광자를 아예 그냥 붙였어요. 빛나는데 뭐 이렇게 추상적인 거 뭐 필요 있냐. 그냥 빛광으로 빛나게 그냥 딱 쓰면 되지. 그냥 여기엔 그렇게 썼다는 거 꼭 주의해 주세요. 그렇게 해서 여기 빛광자 자체가 들어갔다는 거. 그래서 빛날 휘 아시겠죠? 빛날 휘자에는 이런 날일이나 벼가 아니 그 불화가 아니라 빛이 직접 쓰였다. 꼭 기억해 주세요. 그렇게 해서 여기에서 부수는 수레. 수레가 빛난다는 건 좀 이상하죠? 말이 안 되는데 여기선 수레가 부수니까는 꼭 이것도 주의해 주세요. 충분히 틀릴 수 있거든요. 빛광이 부수가 아니, 물론 빛광도 부수는 아니죠. 부수는 요 다리만 부수인데 이게 아니라 요게 이 수레 거자가 부수라는 거, 그걸 꼭 기억해 주세요. 그렇게 해서 빛날 휘자는 이 후는 문제로 또 출제됐습니다. 그리고 휘탄, 휘광, 명휘, 이 빛나는 거 네, 쓰고요. 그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끌 휘자, 이끌다. 뭐 사람을 이끌거나 짐승을 이끌거나 이끌 때 주로 뭐를 사용하죠? 신체 중에서? 신체 중에서 뭐 어떤 걸 사용해서 사람을 이끌어요? 어디 가자고 그랬을 때 주로 손으로 이끌죠. 손으로. 자, 가자, 따라와 뭐 이러거나 뭐 그 지휘봉으로 막 이렇게 인도하거나 손으로 주로 이끌죠, 사람이. 그렇게 해서 여기서도 손수가 부수예요. 손으로 이끈다. 손으로. 손으로 이끌어라. 손으로 이끄는데 이 오른쪽에 뭘 쓰냐? 새에다가 이렇게 썼어요. 이게 뭐냐? 이게 휘자로도 읽지만 새를 이끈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새를 이끄는데 요 내자가 그럼 뭐냐? 이 내자를 가만 보시면은 이 사람이 억지로 끌려가는 이런 모양이에요. 이 다리 모양. 이렇게 좀 크게 써볼게요. 사람이 이쪽을 향하고 있는데 이렇게 좀 끌려가는 모양. 그거를 좀 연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손으로 이끄니까 이끌휴. 새를 이끄는데 요 끌려가는 모양을 또 밑에 썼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끌휴는 물론 어디 뭐가 부수다? 새는 아니겠죠? 네.
손수가 부수다. 그렇게 해서 이끌휴. 그래서 휴대 아시죠? 휴대폰. 이거는 별표 두 개 보이시죠? 이게 한 5번 이상 출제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꼭 알아두시고요. 제휴, 뭐 기술이나 이런 걸 제휴한다고 그러죠. 그렇게 해서 뭐 서로 도와주는 거 아시면 되겠고요. 이끌휴는 이것도 후능 문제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는 보시고, 아, 보니까 새를 이끄는데 막 이거 막 끌려가네 이 사람. 그렇게 해서 이끌휴 그렇게 아시면은 또 한 문제 맞히시는 거죠. 한 문제뿐만 아니라 뭐 후능 문제도 나오고 휴대도 나오고 이런 막 두 문제, 세 문제 막 다 맞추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는요, 꼭 알아두시고요. 다음 보시겠습니다. 가슴 흉자, 가슴. 가슴이 사람 어디에 있죠? 어디에? 신체에 있죠. 사람 이 장기, 신체, 이 살, 뭐 이런 거 다 신체와 관련돼 있잖아요. 그쵸? 가슴도 여기. 그러면은 신체와 관련돼 있다. 부수는? 그쵸? 저 뭐 길게 안 물어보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강의니까요. 그렇게 해서 이 육달어를 썼고요. 흉자는 뭘 썼냐? 그 위에 보시면 흉할 흉자 있죠. 흉할 흉자를 쓰고 이 가슴이 덮여 있잖아요. 쌓여 있죠, 사람이. 막 가슴이 이렇게 드러내고 그러면은 얘 상당히 위험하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쌓아놓은 모습을 또 나타냈습니다. 이 흉자가 뭐냐면 흉할 흉자까지 저 설명해 드릴게요. 그 위에 있는 건데요. 이게 그 사람이 죽으면은 그 이 가슴에 X자를 그었다고 그래요. 옛날 그 중국에서는요. 그렇게 해서 그 혼이 막 빠져나와서 막 돌아다니지 못하게 이 사체랑 일치하게 이렇게 있어라. 그렇게 해서 이 X자 표시를 했다고 그럽니다. 가슴에. 그래서 이게 가슴이고요. 이 X 표시를 해가지고 그 아무래도 사람이 죽은 게 좀 흉한 일이잖아요. 그쵸? 막 죽었다고 막 기라고 아우 좋다 막 이러진 않잖아요. 그쵸? 사람이. 일반적으로 죽는 게 흉한 거라서 거기에서 나온 겁니다. 흉할 흉. 그리고 이건 아예 그냥 가슴을 나타냈죠. 근데 뭐 흉만 쓰면 이거 흉할 흉 갖고 좀 이상하지 않냐. 아무래도 이 가슴 뭔가 쌓여 있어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이렇게 쌓아놓은 거예요. 그렇게 해서 흉할 흉자 그렇게 가슴흉, 가슴흉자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가슴의 부수는 당연히 신체니까 네. 바로 육달월이라는 거 아시겠죠? 그렇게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슴 흉자도 이게 그 후능으로 출제됐으니까요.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고요. 보시면요. 흉이 흉상, 흉상 아시죠? 이 가슴 위부터 그 구조한 거요. 그러니까 조각한 거. 네. 그리고 흉부, 흉부 외과도 뭐 있죠. 흉중, 흉배 뭐 그렇게 가슴을 나타냅니다. 그럼 이제 드디어 이제 두 자밖에 안 남았어요. 이 27강도 두 자밖에 안 남고 저희 강의도 두 자밖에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끝까지 힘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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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물희, 드물다, 뭐가 드물다 그러죠. 많지 않은 거, 막 한두 개 있는 거, 그런 걸 드물다 그러는데 여기서 뭘 드물다고 봤냐 사람이. 이 사람이 그 한자 만든 사람이 다니다가 그 벼를 봤어요. 벼를 봤는데 다른 거는 막 나달이 그냥 막 휘어져라 그냥 막 열렸는데, 그러니까 쌀이요. 근데 이거는 막 드물게 열린 거예요. 막 드문드문하게. 그렇게 해서 그걸 보고 아이고 이거 큰일 났네, 이 집 농사 망했구나 그러면서 만든 한자가 드물 희자입니다. 그렇게 해서 벼화자를 썼고요. 희자는 이게 음으로 이게 바랄 희자인데 그렇게 해서 이게 드물 희자를 나타냅니다. 붓은 벼화겠죠? 근데 이 희자를 뭐 발음으로 음으로 외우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보시면 그 벼가 아주 알고 잘 익고 그냥 뭐라 그러죠? 그 쌀이 엄청 많이 달렸는데 뭐 바랄 게 있나요, 사람이? 아우 야 진짜 이거 좋다 그냥 그렇게 알죠. 근데 그 막 드물고 그 쌀알이 별로 없어 봐요. 그러면은 아우 내년엔 좀 잘 됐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막 바라게 되죠, 사람이. 그렇게 해서 그렇게 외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좀 드물게 열렸으니까 아 내년엔 더 잘 열려야 될 텐데 이렇게 바라는 마음, 그렇게 해서 바랄 희가 쓰였다, 그렇게 외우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보시면요, 희박하다, 뭐 공기가 희박하거나 그런 걸 나타내죠. 그리고 희귀, 희귀하다, 희미, 희연, 희석, 뭘 희석시키면은 좀 그 묽어진다 그러나요? 그렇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해서 고희, 고희 아시죠? 그 70세를 고희라고 그러는데, 그리고 희대, 그리고 희소, 희소 가치가 있다 뭐 그러죠. 그때 아주 드문 거지 뭐 막 남아도는데 희소하다 뭐 그러진 않죠. 그렇죠? 그렇게 해서 드물 희자 이렇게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이제 드디어 진짜 마지막 한자입니다. 아우 정말 눈물 날라고 그래요. 마지막 한자인데 되게 좋은 뜻이네요. 놀이. 놀이 보시겠습니다. 놀이 희자가 어떤 걸 놀이로 봤냐. 예전에는 뭐 중국 보시면 중국 영화 같은데 막 사자탈 쓰고 막 이렇게 다니는 그거 보셨죠? 그 옛날 중국 영화나 그런 거 보시면 막 사자 그 사람 둘이 들어가서 막 오른쪽 손 왼쪽 손 막 이렇게 하는데 <clears throat> 여기서 호랑이 탈을 쓴 사람이에요. 사자 탈이 아니라 호랑이 탈을 썼습니다. 그렇게 해서 호랑이 탈을 쓰고 어떻게 하고 있냐? 앉아 있어요. 이 높은 의자에 앉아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 콩두자가 이게 제가 그 제단이라고 전에 설명을 드렸을 거예요. 콩두 그 설명할 때 이 좀 다리가 높은 그런 제단, 그래서 제사 지낼 때 그 뭐죠? 테이블 탁자 같은 그거를 나타내는데 여기서 사람이 앉아 있어요. 사람이 이 호랑이 가면을 쓰고 이렇게 앉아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하고 손에 뭘 들고 있냐? 창을 들고 있어요. 창을 들고 막 뭐 돌리거나 뭐 창쇼 뭐 이런 걸 했겠죠. 그쵸? 그렇게 해서 여기서 이게 놀이였다. 예전 놀이는 그래, 호랑이 탈을 쓴 사람이 의자에 앉아서 이렇게 창을 들고 있는 그런 모습이구나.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여기서 부수는 창이고요. 창. 호랑이가 아닙니다. 창. 창가가 부수고요. 이런 걸 놀이로 봤구나 예전엔. 아우 진짜 재미없겠다 <laughs> 그렇게 생각하시죠. 요새는 놀 게 너무 많잖아요. 그쵸? 예전에 이런 것도 아이고 호랑이 나왔다 그러면서 그냥 막 장난 아니었겠죠. 막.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렇게 해서 희롱 아시죠? 누구 희롱한다? 그런 때 쓰고요. 유희, 즐겁게 놀면서 뭐 장난치는 거 유희라고 그러죠. 그리고 희극, 뭐 셰익스피어의 그런 비극 말고 반대죠. 희극. 그리고 희곡, 희화, 좀 뭐 우습게 그런 그린 거, 그런 걸 나타내고요. 그렇게 해서 오늘 놀이히를 끝으로 드디어 이제 27강과 저의 모든 강의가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그 27강까지 듣는 동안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정말 많이 궁금한데 여러분들한테 정말 도움이 많이 되고 3급 이제 여러분들 치르게 되실 텐데 그때 그 시험 보면서 제가 그 설명했던 게 다 떠오르셨으면 너무 정말 그러시길 정말 바래요. 저는 꼭 그렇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제 그 홈페이지 보면 제안합니다라고 있어요. 그게 무슨 란이냐면요. 그 제가 설명한 것 중에 아우 저거보다는 내가 그 더 쉽게 외울 수 있는데 이런 방안이 있으면요, 거기에 남겨주세요. 저도 뭐 절대적으로 이게 맞다 그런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의견을 충분히 수용할 그런 포용할 저는 그 가슴을 가지고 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그 혹시 보시다가 아니면은 다른 그 3급 이하 한자 중에 이 자는 이렇게 외우면 선생님 빨리 외울 것 같아요. 그런 한자는 제안을 해주세요. 그러면 그 중에 괜찮은 건 제가 그 책에다가 기록해드리거나 아니면은 그 강의 시간에 제가 그 실명을 거론해드리거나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같이 좀 쉬운 한자를 찾아갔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이 3급 한자로 제가 끝내지만요, 뭐 2급이나 1급 계속 준비하실 분들은 이런 식으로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구수를 알고 거기에 따라서 자기가 의미를 부여해서 그렇게 외우신다면은 뭐 자격증은 뭐 저도 물론 그 10개 다 땄지만은 그런 식으로 뭐 하나 따면 10개는 또 금방 따시거든요. 이 3급 따면은 2급, 1급도 이런 식으로 준비하시면 충분히 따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마지막에 제가 말씀이 길어졌는데 그렇게 아시고요. 제가 아쉬워서 그래요, 진짜. <laughs> 그러면은 정말 아쉬우신 분들은 다시 1강부터 다시 들어주시고요. 그동안 제가 이 준비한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동안 정말 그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제 본인이 또 열심히 노력하는 수밖에 없으니까요. 열심히 해주시고요. 항상 전 뒤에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한자월드 그랜드슬램 강의 이것으로 3급 강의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